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닥쳐올 미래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힘내시고 파이팅 하시고. 안녕하세요. 오산 골동에 있는 북두칠성당 송진영 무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하반기 쥐띠 운세입니다. 벌써 이제 상반기가 다 지나가고 이제 하반기를 앞두고 있는데 우리 쥐띠분들의 운세가 하반기에 또 어떻게 흘러갈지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일단은 먼저 말씀드릴 게 벌써, 벌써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청룡회에도 벌써 이제 반년을 다 가고 있어요. 정말 하루하루, 하루하루가 너무너무 빠르고, 어, 제 개인적인 견해지만 정말 시간이 아깝고 시간이 너무 빠르다. 유수같이. 근데 나아지는 것들은 없고 너무 힘든 분들은 너무나 많고, 이렇게 오시는 분들 보시면 다 힘들어서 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또 좋아, 어, 어떤 좋은 거를 해서 더 좋아지게 될 수 있나라는 질문들도 많이 이렇게 상담을 오시는데, 자, 지지분들은 지금 올해까지는 삼재예요. 어, 나가는 삼재고, 또 이거는 전체적인 운기입니다. 전체적인 기운이에요. 올해. 어, 다 일월 달부터 십이월까지의 개인 차별은 다 있습니다. 어떤 선생님들이고 다 그렇게 말씀들을 하셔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유튜브 할 때, 어, 정말 나 지친데? 어? 다 좋겠네? 아니면 다 나쁘겠네? 그렇게 맹신하지 마세요. 그렇게끔, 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팩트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올해 쥐띠분들 이제 상반기를 거의 이제 지나갈 무렵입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오월달도. 근데 다사다난했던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어, 오히려, 어, 나가는 삼재에, 어, 부동산 문서라든가 아니면은, 음, 계획하지, 계획하고 있었던 것들이 여태까지, 여태까지, 여태까지 안 됐던 부분들이 뭐 사소하고 소소하지만 작은 것들이라도 이루어지고 성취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 계셨지만, 또 그 반면에 사고수, 시비수, 구설수, 관재수까지 또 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어, 삼재라는 거는 어찌 보면은 우리가 생을 마감할 때까지 평생 가지고 가는 삶이에요. 그냥 본인들의 내 인생의 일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 또한 삼재가 또 오겠죠. 그렇죠? 어, 하지만 그 삼재를, 아, 삼재니까, 아홉수니까 늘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이렇게 너무 예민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러면 삼재 아니신 분들은 왜 사고가 나고 십이수가 있고, 왜 가정풍파가 일어나고 이혼수가 있고, 왜 자식 간의 갈등들이 있을까요? 그거는 그 해에, 그 달에 상반기 하반기 기준으로 봤을 때 내 운기가 어, 좀 눌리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사주적으로나 이런 걸로 봤을 때 어, 나가는 삼재 이럴 때 어, 내 운기가 막막하고 막혔던 분들이 확 이제 봄이잖아요. 좀 있으면 여름이고 꽃이 피는 시기가 옵니다. 그러니 너무 우리나라 전통에서는 삼재나 아홉수나 손 놓는 날 빼놓을 수가 없어요. 사실상 뭐 기독교든 뭐 이런 쪽은 뭐 그런 거, 아이 뭐 그런 걸 믿어. 근데 그런 거를 타는 사람이 있고 안 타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거는 개인적인 얘기지만 아무리 삼재라 하더라도 들삼재, 늘삼재, 날삼재가 있죠. 삼 년이라는 세월을 보내야 돼요. 그러면 어떤 분은 하루하루가 정말 일 분 일 초가 지옥 같아. 정말 극단적인 선택까지 하시는 분들, 그런 마음을 갖고 여기 오시는 분들이 계신데 너무 짠하고 너무 가슴 아프고 어떤 누구든지 삼재라는 거는 겪고 견디고 이기고 나가야 될 부분이에요. 그래서 하반기 쥐띠 나가는 삼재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연세 드신 분들, 예를 들어서 뭐 지금 백 세 시대라고 하죠. 근데 한 육십 대 후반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 몸수라고 하죠. 여태까지 내가 열심히 운동도 하고 뭐도 하고 뭐 식단, 식단도 잘 조절하고 했지만 안 좋을 때는 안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은 이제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도 있고 자기 분야에 따라. 근데 어쩔 수 없이 그냥 성적 때문에 어떤 학교에 가서 어떤 과로 갔는데 정말 너무너무 안 되는 또 어린 친구들도 많이 왔었어요. 그런 친구들이 어, 다시 어, 공부를 해서 한다면은 본인이 이루고자 하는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 대 분들은 문서운이 있어요. 결혼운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삼십 대 분들도 부동산에 굉장히 해박하신 분들이 너무나 많더라고요. 요즘에는. 너무너무 많아요. 저 때하고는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저는 부동산에 붙자도 모르는 사람인데 삼십 대에서 어, 사십 대 초반 분들이 오히려 부동산이나 이런 거에 굉장히 너무너무 잘 알더라고요. 오시면은 정말 그 사주에 아, 부동산 할 사람, 어, 그러니까 투자나 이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 경매 공부를 한다거나 이렇게 해서 자, 자기 걸로 만드시는 분들이 올해 운수 대통을 하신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쥐띠분들 상반기 하반기 통틀어서 음, 나가는 삼재에 어, 걱정한다고 해결되는 부분이 아니에요. 삼재라고 해서 아홉수라고 해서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닥쳐올 미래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과거는 이미 현재 지났고, 그렇기 때문에 어, 쥐띠생들 분들 어, 힘내시고 또 파이팅 하시고, 또 정말 궁금하시다면 오산 골동에 있는 북두칠성당 송진영 무당이 찾아오시면은 정말 팩트 있고 신통방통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